안녕하세요. 미용실에서 혼밥하는 남자 Peter hair입니다. 오늘은 비빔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비빔국수에 단무지, 김치, 그 다음에 국물. 자, 비빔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이 이쁘게 싹 이렇게 비벼주셨어. 아, 잠깐. 비빔국수를 먹는데 얼음을 조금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시원하게. 얼음 1개, 얼음 2개, 얼음 3개. 3개만 추가. 좀 더 뭔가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비빔국수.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비빔국수. 면은 그냥 무조건 사랑이지. 국수를 센터에다가 딱 놓고 먹어야지. 자, 아이고, 참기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군침이 막 돌아. 침샘 자극. 아, 자, 비빔국수 썸네일각. 면 종류는 다 좋아. 뭐든. 아, 근데 좀 아쉽게 이게 면이 쭉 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쫙 이렇게 늘어져야 되는데, 조금 짧네. 조금 짧아.
맛있어. 맛있어. 그렇게 맵지도 않고. 맵닌이라, 피터는 맵닌이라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근데 너무 많이 맵지도 않고 그냥 매콤, 매콤, 살콤, 달콤, 고소. 매콤, 달콤, 상콤, 고소. 하도 빨리 먹는다 그래가지고 지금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 중이야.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 중이야. 벌써 끝났어야 되는데. 자, 길게, 아이씨, 좀 길게 좀 늘어져라 좀. 응? 어? 늘어져 주세요. 안 늘어져. 에. 이렇게 면 먹을 때, 특히 영상 찍을 때는 약간 오버해서 호로로 호로로 소리가, 사운드가 호로로 호로로 소리가 막 들어가야지 영상이 조금 더 맛깔스럽거든 사실. 그래서 일부러 더 약간 소리 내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저 새끼 더럽게, 응? 뭐 이게 뭐, 응? 국수 먹는데 소리 엄청 낸다고 일부러 살짝 연출하는 거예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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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좋다.
입안 가득히 번지는 맛. 맛있어. 그냥. 자, 동그랗게 뭉쳐서, 동그랗게 뭉쳐서, 동그랗게 뭉쳐서, <laughs> 자꾸 풀어져, 에이. 야채하고 나머지 면하고. 좋아. 숟가락은 왜 준 거야? 숟가락은 한 번도 써보지도 못했네. 자, 딸랑딸랑딸랑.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Peter hair어.